근데 이렇게 결혼하면서 자기의 어떤 운이나 이런 뭐 인생 그래프가 좀 바뀌기도 해요?
삶이 바뀌는 것 같아요.
형, 완전, 완전히 바뀌죠.
결혼 좀 앞두고 있어서 좀 약간 그런 게 있나 보네.
그러게. 연대 결혼해?
네. 오. 오빠 결혼.
아, 진짜? 네, 아, 그냥 연애하고 있어요.
정말 예능이야.
네네.
곧 날짜를 잡을 거야?
곧 이제 아 그런 생각도 있어요.
어.
네, 있어요. 네.
그러면 올해 안에는 무조건 우리가 이제
어.
아, 근데 근데 나이 차이가 좀 있거든요.
네네. 아, 네.
누나야?
형님이랑.
아니 내가 아니고 왜 제삼자들이 그런 걸 발표해?
에?
몇 살 차이나 몇 살?
네?
누나야 누나?
아, 나이 차이가 조금 있잖아요.
누나요? 아 연하인데 좀 많이 어려요.
야, 능력자네.
근데 형수님 댁에서 엄청 반대를 심하게 하셔가지고.
야 그런 얘기를 왜 해? 야 그런 얘기를 왜 해? 정리가 안 됐는데 하지.
정리된 거 아니에요?
어, 아 진짜.
야 지금
야, 술 먹어, 술 먹어.
나이 차이가 있으니까 부모님이 걱정되신다.
네.
네, 그런 선이죠. 네. 그러니까 나이 차이.
아버님이 되게 언짢아하신대요.
아, 야, 이씨.
아버님이 널 언짢아 하셔?
언짢을 정도면 많이 나나 보다.
아, 왜냐면 자 개그맨들이 음. 여자 집에 인사하러 가면 약간 그 여자 쪽에서 약간 좀 조금씩 솔직히 말해서 좀 실망하지 않나?
음.
심지어 우리 엄마는 우리 남편이
어.
엄마가?
처음에 인사하러 갔잖아요. 네, 그래요, 그래요. 그러더니 뒤에서 나에게 보더니 아유, 심형래를 만났어요, 지금.
아, 그래도 개그맨 안에서 찾으셨네요.
그 얘기는 저희 장모님하고도 똑같았어요.
왜, 왜, 왜?
아니 그러니까
심형래가 아니고?
심형래면 심형래지 왜 김학래냐?
아, 심형래가 최고.
이렇게
워너비 삼입감처럼.
아니, 은형이는 어땠어?
아니 저희는 근데, 근데 재준 오빠가 이제 처음에 인사를 간다고. 근데 이제 되게 멋진 사위가 되고 싶다고 해서 수트를
어머.
양복을.
입은 거예요.
그땐 지금 살도 안 쪘었고.
아니요, 그때도 약간 통통했을 때예요.
그랬구나.
그래서 수트를 딱 차려입고 내가 가겠다.
응. 마음이 너무 예쁘다.
근데 엄마 아빠가 너무 감동을 하신 거예요.
양복 입은 모습에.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식사를 하면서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사실 은형이를 진짜 사랑함 하는데 갑자기 단추가 탁 풀린 거예요. 그래서 식탁에 배가 쏟아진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은형이를 사랑 팍 해가지고 갑자기 잡채랑 같이 배
어디서 주워 담아야지.
잡채 들어가 잡채 들어갔어.
섞여가지고 엄마 아빠가 빵 터지고 네.
아, 있었죠, 맞아.
집에 가고 나서 아유 제가 그래도 웃기긴 웃긴 새끼. 너 아주 아주 네가 아주 평생 웃고 살겠다 하시더라고요. 네.